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십십 법칙이라고 좀 명칭을 했는데, 어, 제가 그 주식을 하면서 조금 그나마 좀 도움이 됐던 어, 아주 쉬운 그런 원칙, 그리고 두 가지 원칙입니다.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. 어, 이게 어, 마음은 쉬운데 그걸 지키기가 참 힘든 그런 법칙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어, 법칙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규칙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이 스스로 어, 주식시장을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지켜야 되는 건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이제 우리가 신용을 쓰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좀 의견이 좀 다릅니다. 뭐 신용을 어, 쓸 필요도 있어요. 어, 신용을 안 쓴다는 건 결국에는 음, 그 정도 범주 내에서 어, 내가 리스크를 관리한다는 이야기인데, 그 범주 자체가 어, 금액이 어느 정도 되면은 모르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상당히 어, 악순환이 반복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수익률이 어, 뭐 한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가 만족이 안 되는 그 정도 투자 자금을 갖고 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이 있는데, 어찌됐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최소한 그 하락을 했을 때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비중 십 퍼센트 정도는 어, 준비해야 된다. 그 첫 번째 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백 퍼센트 수익률 잡고 들어오게 되면은 상당히 조급해집니다. 그렇죠? 근데 어, 나는 일 년에, 일 년에 한 십 퍼센트만 벌면 될 것 같아 라는 마인드로 들어오게 되면은 마음이 편안해지죠. 어, 근데 그 초심은 다 어, 보통 없어졌습니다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확실한 십 퍼센트를 더 얻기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을 합니다. 어, 일 년장을. 어, 그러면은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어, 왜냐면은 어, 확실한 수익이 엄청난 공부를 하게 되고, 그 십 퍼센트를 벌기 위해서 샀다 보면 결국에는 그 주가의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게 됩니다. 왜냐면은 나-, 누구나도 좋아하는 종목으로, 어, 들어가기 때문이죠. 그리고 나는 확실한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싸게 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백 퍼센트 수익을 목표 삼겠다 하신 분들은 뭐 상관없겠지만은, 어, 대부분의 그 주식 투자를 하는 돈이 망, 돈을 진짜 많이 갖고 있는 외국인의 기관 투자자는 그 종목으로 백 퍼센트를 벌려고 하진 않습니다. 어, 확실한 십 퍼센트를 먹으려고 하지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거 꼭 참조를 해 두시고요. 어, 또 하나는 이제 그 십 퍼센트의 현금을 남겨놓는 건데, 이게 십 퍼센트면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천만 원 매매하면 백만 원이죠. 야, 백만 원 갖다 뭐를 하겠어 하지만 그게 어떤 결과를 낳게 되냐면, 어, 우리가 하락장에 왔을 때 한번 내가 추가로 매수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. 그 십 퍼센트가. 그쵸? 어, 왜냐면은, 어, 욕심이 딱 나는 순간에, 어, 좀 한번 참게 이게, 이게 도와주고요. 어, 혼자 이제 그 욕심을 누르고 있다라는 감정 제어를 하, 하고 있다라는 어떤 증빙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그래서 그거를 유지하기가 정말 쉽진 않아요. 그런데 자연스럽게 현금을 유지할 수 있는 단계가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판단하는 바로는 주식 투자를 좀 더 잘할 수 있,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, 하고 있습니다. 십 퍼센트입니다. 네, 십 퍼센트 꼭 한번 남겨서 한번 해보시고요. 그게 뭐 한 삼억 정도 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면 삼천만 원이죠. 삼천만 원 내가 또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생각해 보세요. 근데 내가 다섯 종목을 한다? 그러면 평균 한 오천만 원 정도죠. 그쵸? 근데 오천만 원인데 떨어졌는데 내가 또 삼천만 원을 어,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은 마음이 편하겠죠. 그래서 그 방법이 어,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현금 십 퍼센트와 내 목표 수익률을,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를 어, 잡으면서 어, 이렇게 보시는 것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거 꼭 하시고, 이번 뭐 글로벌 이슈처럼 하락장일 때 상당히 이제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한 십 퍼센트 하락, 아니 뭐 십, 십오 퍼센트 하락 정도의 주가의 조정이 있을 수 있죠. 언젠가. 어, 그럴 때 우리가 이제 십 퍼센트가 있다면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게, 어, 정말 좋은 도-, 큰 도움이 되고요. 그런 것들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한번 해주시, 해보면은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, 특히 뭐, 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나 뭐 피그스, 어, 유럽 금융, 유럽 재정위기 사태 같은 경우들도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. 내가 현금이 없다면, 내가 모두 그 주식에 다 들어있다면 실제적으로 그 포트가 정말 드라마틱하게, 어, 계좌, 구성이 되어 있지 않는 이상 그 손실은 그대로 받고 그 손실이 회복될 때까지 이제 정신적 고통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은 반드시 파악을 하셔가지고 내가 예전부터 어, 일 년에 십 퍼센트만 벌어야겠다라는 그런 마인드, 그리고 어, 뭐 요즘에는 뭐 상승이라서 좀 더 할 수 있겠죠. 어, 한 이십 퍼센트 정도? 어, 일 년에 이십 퍼센트? 일 년에 이십 퍼센트를 갖-, 갖는다는 생각. 예를 오천만 원에 이십 퍼센트, 천만 원. 내가 일 년에 오천만 원 갖다가 천만 원만 벌 생각을 가지고 지금부터 느그치 내년 구월까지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어떻습니까? 기분이 좋아지죠? 어, 그 내가 돈만 있다면 처음부터 다시 한다면, 어, 일 년에 이십 퍼센트 할 수 있을 것 같죠? 어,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시고, 그 마인드로 접근을 해야지만 전체 계좌의 십 퍼센트를 항상, 어, 남겨두면서, 어, 하락장에 대비하면서 갈 수 있다. 어, 그렇게만 해도 꽁으로 천만 원씩 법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이 점 참조하셔가지고, 어, 조금이나마 투자에 지금 현 시점이 중요한 시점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